안녕하세요. 내 이야기로 내 삶을 살아가는 레인보우 최영숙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설레임이라는 말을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설레임이라는 말인데요. 여러분들은 설레임 하면 딱 떠오르는 단어가 뭘까요? 달콤함? 아니면 무지갯빛? 아니면 두근두근두근? 아니면 기분 좋음? 아니면 미소? 아니면 맛있는 마카롱? 또 뭐가 있을까요? 달콤한 마키아토 같은 것도 좀 생각나지 않을까요? 사람은 자기가 처한 환경에 따라서 각기 다른 낱말이 떠오르겠죠. 저는 이렇게 좋은 낱말도 떠오르지만 또 한편으로는 저는 불안감도 올라오기도 해요. 이 설레임이 불시에 끝나버리면 어떡하나 라는 불안감이 스멀스멀스멀스멀 올라와요. 아마 이건 성격 탓도 클 것 같아요. 사람들은 저한테 여장부라는 말을 참 잘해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제가 여장부같이 생겼나요? 저한테 여장부 같아요. 일하는 것도 여장부 같아요. 말하는 것도 여장부 같아요. 이런 말을 잘하는데요. 저는 사실 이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말인데요. 그게 바로 여장부예요. 여장부라는 말이 어떻게 보면 나 최영숙이가 여장부라는 말을 듣는 순간 여장부 컨셉에 맞춰서 제가 살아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버거워요. 사실은 저는 그냥 이렇게 제가 화면에 좀 크게 나오지만 키도 작고 또 이게 이제 제가 갑상선 저하증 때문에 이렇게 좀 통통해졌는데 클 때는 저는 항상 몸무게 미달인 아이였었어요. 그랬던 제가 이제 여장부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억척스러워지기도 하고 또 생활에서 단단해지고 생활에서 정말 화이팅 넘치는 그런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했을 때, 그때 들은 여장부는 저는 너무 듣기 싫었었어요. 정말 내 옷에 맞지도 않는 그런 옷을 입고 제가 버거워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사람들은 누구나 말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트라우마가 있나요? 제 친구는 어렸을 때 아버지라는 말에 트라우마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는 누가 이렇게 친구들끼리 얘기를 하다 아버지 얘기를 하면 화를 내고 가버리는 친구가 있었어요. 예, 그 친구는 어렸을 때 아버지한테 맞기도 많이 맞고 아버지가 바람이 나서 엄마랑 자기를 버리고 다른 여자랑 살림을 차려서 갔기 때문에 그 친구 머릿속에 아버지는 혐오 단어가 됐던 거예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아버지가 어떤 단어죠? 따뜻하고 기대고 또 나한테 잘 못했을지라도 연민이 가는 단어인데 그 친구는 그랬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아버지라는 단어에 그렇게 혐오스럽고 트라우마가 있을 정도로 저는 여장부라는 말에 그런 트라우마가 생겼었어요. 근데 이제는 저는 보이는 대로 살고 싶어요. 보이는 대로. 지금 보이는 대로 그냥 아이들의 엄마로서, 그리고 저희 대장 와이프로서, 그리고 제 강사로서, 또 친구들의 친구로서, 또 어디 가서 모임의 회원으로서 제가 서 있는 그 자리에 그 역량에 맞게 그냥 보이는 대로 살고 싶어요. 맞지도 않는 옷 입고 막 버거워서 헐레벌떡 사는 삶은 이제는 저는 사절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살아가다가 정말 이거 내가 너무 힘들다 할 때, 그때는요 꽉 쥐고 있지 마세요. 뜨거운 감자처럼 꽉 쥐고 있으면 정말 놓지도 못하고 잡고 있으면 너무 뜨겁고 놓자니 아깝고, 그러면 누구만 손해예요? 나만 손해예요. 그럴 때는요, 손해인 듯 하지만 과감하게 버려버리세요. 그러면요 훨씬 삶이 가벼워집니다. 제가 그렇게 살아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이 여장부 소리를 안 듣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그래, 사람들이 나를 여장부라고 부르면 나는 여장부를 벗어버리면 돼. 뭐가 돼서? 내가 내 이름을, 최영숙이라는 이름을 찾는 나비가 되어서 여장부라는 이름을 버리면 돼. 그래서 저는 최영숙을 찾아가는 나비가 되는 여행을 시작했었습니다.
제가 한 10여 년의 그런 여행을 지금도 하고 있지만, 저를 찾아가는 여행을 하고 있지만, 지금까지 제가 느꼈던 거는 내가 나를 찾을 때 정말 어떠한 트라우마에서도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제가요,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오늘 설레임이라는 단어를 택한 이유가요, 여러분들한테 축하받고 싶어요. 여러분, 제가 생애 처음으로 책을 썼습니다. 어떤 책이냐면요, 자, 짜자자잔. 자, 이 책인데요. 나는 삶을 강의합니다 라는 책을 제가 생애 처음으로 책을 써서 완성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쓰기까지는 워낙 저는 글을 쓰는 건 좋아했어요. 낙서나 일기 쓰는 건 좋아했지만 책을 쓸 거라고는 저는 생각은 안 했었는데요. 올 1월 달에 우연히 이은대 작가님의 자이언트 북 컨설팅이라는 글쓰기 수업이 있다 그래서 저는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갔었습니다. 갔는데 정말 가서 수업 듣는 3번 들었거든요. 가서 듣는 순간, 아, 나 책 쓸 수 있겠어 라는 생각이 자신감이 들었어요. 그거는 이은대 작가님이 그 글쓰기 수업에서 원하는 건 딱 하나였어요. 눈에 보이듯이, 그 장면이 눈에 보이듯이 쓰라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아, 저 정도 나도 하겠다 하고 제가 글을 쓰겠다고 했습니다. 근데요, 글을 쓴다고 딱 왔는데요, 제 머릿속에 평상시에는 저는 무슨 색인지 생각도 안 했어요. 그런데 세상에 머릿속이 하얘지는 겁니다. 평상시에 무슨 색인지 신경도 안 쓰던 내 머릿속이 하얀색이 돼버렸어요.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고 그 자신감 있던 그 글쓰기는 다 날아가 버렸어요. 그때 이은대 작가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어떤 사건을 생각하면 그 사건에 연계해서 어떤 상황이었는지, 누구랑 만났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적어보라고 말씀하신 수업 중에 내용이 있어서 제가 그것들을 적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라마라트라는 거 아시죠? 가운데에 핵심 단어를 쓰고 돌아가면서 연계된 걸 쓰고 그 연계된 거에 또 연계된 거를 이렇게 쭉쭉쭉쭉 가지를 뻗어나가는 그런 방식으로 제가 글을 썼습니다. 1월 달에 제가 딱 3번 수업을 받고요. 2월 달서부터 글을 쓰기 시작했는데요. 하루도 안 쉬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추우나 바람이 부나 하루도 안 쉬고 제가 5월 초까지 글을 하루도 안 쉬고 쉬었어요. 매일 한 편씩. 한 번도 안 하겠다, 아 이거 어렵다, 하기 싫다 이런 말 제가 한마디도 안 하고 썼습니다. 그렇게 하고 써서 5월 초에 초고를 완성하고 제가 5월 말서부터 이제 출판사에다가 투고를 하기 시작했어요. 한 100군데에다가 제가 투고를 막 했어요. 메일을 넣었어요. 나는 삶을 강의합니다 라는 글을 쓴 최영숙 저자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제 글을 좀 출판하게끔 이렇게 투고를 막 했습니다. 100군데에다. 100군데에다 했는데 한 40군데에서 답장은 왔어요. 그리고 20군데는 출판사가 없어져서 아예 회신돼서 왔더라고요. 그러니까 80군데에서 한 40군데 답장이 왔는데 그 중에 한 10군데는 아, 우리 회사가 안 맞으니까 다음에 글 쓸 때 보내주세요 라고 했던 거고요. 나머지 30군데는 왔는데 아, 이게 또 조건이 있더라고요. 조건이 있는데 저는 이제 이쪽을 처음 글을 써서 잘 모르니까 제가 이은대 선생님한테 이렇게 메일이 오면 이런 조건이 왔는데 어떻게 할까요? 라고 이제 이렇게 여쭤봤었어요. 근데 이제 요번에 이제 저하고 출간한 제가 5월 달에 5월 말서부터 이렇게 투고를 해가지고 저는 보통 한 4차 투고까지 간다 그랬거든요. 근데 저는 1차 투고에서 다행히 출간 계약이 됐습니다. 저는 그 한국 이단북수, 한국기술원 주식회사 이단북수라는 출판사, 꽤 큰 출판사더라고요. 저는 그런 큰 출판사에서 또 제 글을 받아주셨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은대 작가 선생님도 깜짝 놀라더라고요. 거기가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받아주는 그런 출판사가 아닌데 선생님 글이 된 거 보니까 선생님 글을 진짜 잘 쓰신 것 같다고 이렇게 또 칭찬도 해주시고, 그래서 제가 출간 계약을 맺고 이제 언제 책 출간을 원하십니까? 해서 제가 강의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좀 빨리 했으면 좋겠는데 출판사 사정 따라서 하죠 뭐 이랬더니, 그러면 선생님 글은 빨리 출판해도 무리가 없고 더 이상 이렇게 손을 많이 안 봐도 되니까 빨리 하겠습니다. 그러면 7월 달에 저희가 출간해 드리겠습니다 해서 진짜 두 달도 안 돼서 제가 6월 2일 날 출간 계약을 했는데 지난 금요일 날 책이 왔어요. 23일 날 왔는데 원칙은 이제 발행일은 27일 날로 해서 23일 날 저한테는 책이 왔고, 오늘 27일, 오늘이 발행일이에요, 여러분. 발행일. 오늘서부터는 예스24라는 사이트에서 제 책을 검색해서 사실 수도 있고 한번 보실 수도 있습니다. 나는 삶을 강의합니다 라는 책입니다. 사실은 이 책은 제가 이제 지금 100세 시대에, 제가 지금 54이거든요. 중간쯤 한 번쯤은 제 삶을 점검해 보고 싶기도 했고, 또 저처럼 정말 사점을 찍는 그렇게 힘든 그런 시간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땅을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에너지를 조금이라도 드리고 싶었고요. 또 제가 강의를 하면서 이렇게 만나는 분들에 대해서 아, 이런 분들도 있구나. 저는 사실 강의하면서 제가 뭘 가르친다라기보다는 그분들한테서 제가 삶을 많이 배웁니다. 하다못해 제가 학생들한테 가더라도 학생들한테 제가 생명존중 강의를 할 때 한 학생이 막 쫓아나왔어요. 쫓아나와서 이제 제가 이렇게 맨 끝에 그 생명존중 강의 맨 끝에 제가 이런 멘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선생님이랑 1시간 동안 교육을 받은 이제 생명지킴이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힘든 친구나 어려운 친구나 또한 생명을 포기하려고 하는 친구가 있다면 여러분들이 도와주고 여러분들이 잘 관찰해서 그 친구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훌륭한 생명지킴이가 돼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멘트를 제가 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고 인사하고 나왔는데 한 친구가 막 뛰어오더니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선생님, 왜? 그랬더니 선생님 정말 저희가 생명지킴이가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글쎄, 선생님은 그렇다고 생각하고 교육을 하는데 왜 그런 질문을 하니? 아니, 그냥요. 근데요, 선생님, 만약에 제가 전화하면 선생님 전화 받아주실 건가요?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럼 당연하지. 전화번호 줄까? 그렇게 하고 제가 전화를 줬어요. 근데 네 이름이 뭔지 선생님이 알아야지 네 전화가 오면 선생님이 받을 수 있는데 가르쳐 줄 수 있니? 그러니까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하고 전화번호를 교환하고 이제 그 친구가 한동안 연락이 없어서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한 달쯤 지났을 때 그 친구한테 연락이 왔어요. 선생님 진짜 전화 받으시네요. 너가 전화한다 그랬으니까 선생님 당연히 전화 받지. 아, 선생님 그래요? 선생님 저 짜장면 사주실 수 있으세요? 아, 그럼. 그래서 저희는 짜장면집에서 만났습니다. 그리고 탕수육도 같이 먹고 나서 댐에 있는 카페에 가서 그 친구는 핫초코를 먹고 저는 이제 아메리카노를 먹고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자, 저는 그 친구가 했던 말을 여기서 다 할 수는 없지만 그 친구에게 제가 도움이 되고 그 친구에게 숨을 틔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그 친구와 37년의 세월을 뛰어넘는 친구가 되었다는 것에 저는 너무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그 친구가 저한테 한 말이 설레임이었습니다. 선생님, 저는 선생님을 만나러 올 때 처음으로 설레임이라는 단어를 생각하고 왔습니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저는 요번에 이 책을 내고 나서도 저도 설레임을 느꼈지만 문득 그 친구가 생각이 났었습니다. 설레임이란 말 참 좋은 말이죠. 좋은 뜻으로 설레임이라는 걸 쓰지 나쁜 뜻으로 쓰진 않습니다. 이제 100세 시대 무조건 앞으로 전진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의 시간을 준비하고 그리고 앞으로의 시간을 즐길 그럴 여유를 갖는 게 저의 설레임의 주제입니다. 여러분들의 설레임의 주제는 뭘까요? 이제 저는 딱 일주일 후 9월 3일 날 오후 6시 30분에 충주 이마트 2층 문화센터에서 나는 삶을 강의합니다 라는 이 책의 출판 기념회를 할까 합니다. 근데 저는 막 형식적으로 출판 기념회가 아니라 정말 소박하지만 축제의 한마당으로 저를 축하해 주시고 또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과 함께 즐기려고 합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해주실 거죠? 자, 여러분들 항상 내가 힘듭니까? 내가 괴롭습니까?
그것은 바로 언덕만 넘어가면 무지갯빛 설레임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증거이겠죠. 그 설레임을 찾아 우리 같이 여행 떠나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나는 삶을 강의합니다의 작가 레인보우 최영숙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